어디가? 주방에 또 가는거야? 참새 방앗간을 가듯이 또 주방을 싹 가고. 어디 가셔? 주방에 뭐 있더나? 아무것도 없지? 아무것도 없잖아. 주방에 뭐 있나? 없잖아, 아무것도. 주방에서 아까 간식 들고 가긴 해놓으니까 주방에 오면 뭐가 있다고 생각하나 봐요. 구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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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그만 먹어야지. 어디 가? 이제 방에 갈까? 응? 이제 방에 갈까, 구름이? 응? 거기 있을 거야? 그럼 거기 있을 거야? 그렇게 있을 거야? 난 방에 간다, 그러면? 방에 간다? 방에 올 거면 따라와. 거기 있을 거야?
위험한 말만 안 했는데 해결할
응? 거기 있을 거야?
수 있는 건 아니다.
김구.
음. 뭐야, 사회 구성원들은 자기가 주어진 일만 하고 있고 더불어 사실 그
그럼 어디 가누? 어디 갈 거야? 또 주방 가나? 주방 가도 없다. 다 안 줄 건데 뭐 방에 가자. 그럼 방에 가자. 가자. 그럼 가자. 그럼 가자. 그럼 방에 가자. 안 올 거야? 거기 있을 거야, 구름이? 응? 그럼 거기 있을 거가?
아, 그래.
우리 다이어트 했잖아.
음,
내가 홀랑
음,
하고 영어가
음,
아, 나 저거 정신 아, 나 기절이야.
그래서 가위바위보
나 못 하겠어. 난 저거 나 100만 원 주고. 아니, 100만 원 주고. 아니, 얼마짜리?
그래서 가위바위보 180, 180 돼가지고.
어, 나 기절해. 아, 5월달에 처음 대학교 이제 뛰어보는 거. 근데 자기가 얼마 미쳐가지고. 지리는 거 아니야? 기저귀 차고 생각해. 난 그 다리 떨어질 때 무슨 불안정한 그 기술이야. 어릴 때 떨어질 때 떨어져.